안녕하세요. 유월 십삼일 네, 투데이 단타 관심주 네, 시작하겠습니다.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했죠. 네, 인플레이션 우려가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인플레 우려. 네, 그래서 이번 주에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있는데 네, 여기에서 어, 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 네, 그런 우려감이 계속해서 커지고 있습니다. 이번 주 에프오엠씨 회의 내일과 내일 모레 어, 수요일 아침에 발표가 나겠죠. 네, 에프오엠씨 회의 그런 우려감으로 인해서 어, 시장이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큰 폭으로 하락한 네, 그런 시장입니다. 인플레이션 우려 계속해서 되고 있고요. 음, 다행히 유가는 소폭 하락했는데, 어, 유가가 올해 여름에, 네, 유가가 올해 여름에 백오십 달러까지 갈 거라는 얘기가 있어요. 유가 백오십 달러, 백오십 달러. 그래서 에너지 관련해서도 계속해서 좀 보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지금 유월이죠. 네, 올해 여름, 뭐 다음 달 이제 얼마 안 남았는데, 어, 에너지 대란이 나올 수 있다. 에너지와 관련된 종목들 그래서 계속해서 좀 관심 있게, 어, 봐야 됩니다. 음, 그리고 계속해서 말씀드린 대로, 네, 주가 하락했다고 해서 뭐 두려워할 것보다는, 어, 장기적인 관점에서는, 네, 중장기적인 관점에서는, 어, 저점 매수, 네, 저점 매수의 관점에서 네, 대응하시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저점 매수 관점. 네. 음, 그 밖에 특이사항, 네, 중국에서 베이징, 베이징에서 또, 어, 봉쇄가 들어갔습니다. 어, 이걸로 인한, 어, 우리나라 경기, 어, 침체 우려가 좀 있겠죠. 전 세계적으로도 그렇고, 네, 베이징 봉쇄. 저번 삼월 달에, 어, 상하이 봉쇄에서도 좀 경제적으로 영향이 있었는데, 지금 이번 베이징 봉쇄에서도 또, 어, 시장에 안 좋은 분위기를, 네, 줄 것 같아요. 베이징 봉쇄 얘기 이렇게 있고요. 어, 요거 에너지 대란 관련해서 우리나라도 지금 다음 달에 가스요금 인상, 그리고 시월 달에 전기요금 인상 등, 네, 지금 줄줄이 인상이 대기하고 있습니다. 에너지 관련 계속해서 좀 보셔야 되고, 네. 자, 그리고 네, 중국 봉쇄에 네, 관련해가지고 화장품주들 계속해서 좀, 네, 부진할 거다라는 의견이 있습니다. 베이징 봉쇄로 인해서 화장품 부진. 네. 그리고 지금 또, 어, 우리나라에서 화물연대 파업 있죠. 화물연대 파업이 있는데 지금 이걸로 인해서 네, 지금 우리나라에 소주 대란이 또 벌어지고 있답니다. 소주 대란. 그래서 지금 소주 공급이 쉽지가 않나 봐요. 네, 소주 대란. 아직까지 소주 대란 관련해서, 어, 이번 주말에 처음 나온 이야기이기 때문에 아마 간다고 하면은 뭐 알코올 관련주들, 무슨 뭐 무슨 무슨 주정 있죠. 주정과 관련된 종목들, 풍국 주정 이런 종목들, 어, 뭐 한국 알코올, 네, 알코올, 그건 아니죠. 네, 주정을 봐야죠. 주정. 네, 주정, <laughs> 주정과, 아, 주정과 관련된 종목들. 네, 이런 종목들. 소주 대란과 관련해서 주정과 관련된 종목들이 있고, 지난주 금요일에 자율주행 쪽으로 많이 올랐습니다. 자율주행 관련주들. 주행, 자율주행. 근데, 어, 상암에서, 어, 좀 더 셔틀을 확대하겠다. 그래서 자율주행 관련주들 금요일에 이어서, 금요일에 이어서 네, 오늘도 갈 수 있을지, 네, 자율주행 관련주 이어서 네, 오늘도 갈 수 있을지. 관련주들이 네, 모트렉스가 있었고요. 모트렉스, 라닉스, 뭐 대성엘텍 이런 종목들이 있었죠. 네, 자율주행 관련 종목들 이렇게 있습니다. 음. 범죄도시가 드디어 천만 달성. 네, 범죄도시 투, 네, 드디어 천만 달성했는데요. 이와 관련된 종목이 콘텐트리 중앙이라는 회사가 있는데 지금 단기 바닥권에서 살짝 올라와서 좀 옆으로 기고 있습니다. 네, 천만을 기점으로 해서 주가가 상승할 수 있을지, 네, 이 부분 있고요. 그리고 누리호 발사, 네, 누리호 발사가 십오 일입니다. 이번 주 십오 일인데요. 누리호 발사 관련주들이 거의, 네, 안 움직이고 있습니다. 시장에서. 어, 누리호와 관련주들 이번 주이기 때문에 네, 이번 주는 움직일 수 있을까? 네, 이번 주는 움직일 수 있을까? 요것도 관심 있게 이렇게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종목들은 지난주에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뭐 한양 이엔지, 뭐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네, 뭐 일부 종목 조금 움직이긴 했는데 아주 뭐 기대할 만큼, 네, 기대한 만큼 큰 폭의 움직임은 없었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쌍방울, 네, 쌍방울이 지금, 어, 쌍용차 인수 관련해 가지고 쌍용차 인수 관련해서, 어, 최근에 좋은 흐름 보내줬죠. 인수의향 협의서, 어, 제출하면서 네, 주말에 나온 뉴스는 여기에, 어, 재무적 투자자까지 같이 재무적 투자자와 제휴해서 같이 하겠다라고 밝혔습니다. 쌍용차 인수에 좀 더, 어, 적극적으로 뛰어들겠다는 의미인데요. 네, 쌍방울 목요일날 상한가 들어갔고 금요일날 하루 조정 받았는데 네, 오늘, 어, 좋은 흐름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원숭이 두창, 네, 드디어 미국에서 발병했고요. 그리고 미국에서 이와 관련된 백신, 네, 백신을 또 주문했다고 합니다. 어, 원숭이 두창. 우리나라의 백신 관련해서는 네, 에이치케이 이노엔, 네, 가장 현재 우리나라 정부와, 어, 밀접하게 지금 백신 개발해서 추진을 하고 있죠. 에이치케이 이노엔. 네, 이런 종목들 이렇게 있습니다. 우선은 미국 시장이 큰 폭으로 하락을 했기 때문에 사실 시장 분위기는 안 좋을 수 있고, 그리고 에프오엠씨 회의가, 어, 내일과 내일 모레 있기 때문에, 어, 불확실성이 큰 상황에서, 어, 적극적인 매수세는 안 들어올 거예요.
그래서 시장이 어, 좀 하락하고 분위기도 안 좋고 어, 굉장히 지지부진한 시간 시장. 네, 이 올해 지금 이월달 들어서 계속 이런 분위기 이어지고 있죠. 네, 그래서 계속해서 어, 저점 매수 관점에서 대응하시되 네, 보수적으로 네, 한 번에 비, 금액을 많이 사실 게 아니라 조금씩 조금씩 네, 사서 모은다, 그런 관점으로 어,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힘든 시장이 되겠지만 네, 잘 버티시고 네, 살아남으시고요. 저희는 내일 아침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